Good morning. 지금은 몇 시냐면은요. 새벽 5시 22분이에요. 정확하게. 4시 반쯤 되니까 눈을 떴어요. <laughs> 아침에 일어나서 아, 오늘은 참 잘 잤다. 아, 이렇게 눈을 떴거든요. 이 꽃 보이세요? 이거 어제 제가 청양 군수님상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꽃다발을 두 개를 받았어요. 아, 세 개구나. 아, 세 개를 받았는데 작은 거하고 큰 거 두 개하고. 그런데 어떤 할머니가 큰 꽃다발을 살짝 자기로 잡으다 자기 앞으로 이렇게 끌어당기더니 얼른 의자 밑으로 이렇게 내려놓는 거예요. 할머니, 왜 제 꽃을 가져가세요? 그랬더니 그 할머니께서 내 거야! 이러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 꽃은 제 꽃이에요, 할머니. 아이, 내 거란 말이야! 하면서 끝까지 버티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스텝한테 저 꽃은 제 꽃인데 저 할머니가 가져갔다고. 이거는 진짜 저한테 말하면 제가 드렸을 텐데 가져가는 거는 좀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그 꽃을 저한테 주시면 제가 다시 드릴게요, 할머니. 저한테 주세요. 그랬더니 그 할머니가 어머, 안 주시는 거예요. 저를 못 믿는다는 눈으로 쳐다보길래 그러지 말고 절 주세요, 할머니. 그냥 가져가면 할머니는 도둑인데 제가 드리면 선물이잖아요. 그렇게 한참을 설득을 했더니 할머니가 저한테 휙 밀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정말 참 잘하셨어요, 할머니. 할머니, 이 꽃 갖고 싶으세요? 자, 할머니께 제가 드리니까 할머니 이 꽃 꽃병에 꽂아놓고 행복하게 보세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입이 환하게 웃으시면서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수상을 하면서 그 꽃을 받으니까 할머니가 그 꽃이 너무 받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제가 할머니한테 꽃을 드렸지 뭐예요. 아, 그래서 예쁜 꽃다발을 보니까 그 할머니가 생각이 나요. 그래서 제가 오늘 꽃을 출연시켜줬어요. 아, 오늘 이 새벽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laughs> 인사를 하는 거는 그동안에 쇼츠만 1분짜리만 계속 녹화를 했단 말이에요. 오늘은 제가 새벽에 이렇게 일어나서 앞으로 이제 새벽에 일찍 눈을 뜨면은 이제 글을 쓰기 시작해야 되겠구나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아직도 너무 바빠요. 계속 쉬는 날 없이 <laughs> 내일도, 아니 내일이 아니구나. 오늘도 8시 반까지 불려나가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예산에 뭐 농민의 날인가 무슨 행사가 있대요. 충청권에. 그래서 청양에 이제 아마 내가 볼 때는 부스가 하나 마련되는 거 아닐까. 그래서 가서 놀자고 저를 이렇게 유혹을 했는데 아마 그곳에서 제가 또 뭔가 홍보를 해야 하는 그런 알바도 아니고 이번에는 봉사를 하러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눈치는 이렇게 채고 있어요. 그래도 그들이 저를 필요로 하니까 제가 이렇게 가게 됐어요. 어제도 너무 감사한 게 제가 원래는 8분 동안 무대에서 발표를 하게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PPT랑 진짜 열심히 준비를 했어요. 그런데 그게 바뀌어서 저희 국장님이 무대 위에서 발표하고 저는 부스에서 많은 사람들이 저의 부스에 오면은 제가 이제 우리가 환경교육한 프로그램을 설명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해야 한다 그래서 열심히 설명을 했는데 그 안에 심사위원이 있었나 봐요. 그런데 그 심사위원이 패슬리퍼예요. 청소년 일하시는 분인데, 그분들이 저 같은 사람을 초대해서 청소년들에게 환경에 관련한 강의를 맡겨야 된다고 본인들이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만간 또 이제 청소년들을 만나러 또 이제 갈지도 모르겠어요. 내년에는 어떤 일들이 펼쳐질까 궁금했는데 벌써 올해부터 조금 느낌이 와요. 내년에는 더 좋은 일이 많이 많이 일어날 것 같은 그런 느낌요. 그래서 봉사를 하더라도 뭔가 이렇게 기분 좋은 그런 일들이 펼쳐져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계산하지 않고 그냥 내가 오늘 만난 사람 늘 행복하게 같이 함께 하니까 좋은 일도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 시골에 촌으로 와서 저 사실 도시에서 너무 사람들한테 시달리고 너무 상처를 많이 받고 그래서 정말 시골에 가면은 편안하게 책이나 쓰면서 쉬어야지 하면서 내려왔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시골에 오니까 또 시골 나름대로 또 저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제 한 8년 차 되다 보니까 많은 분들에게 이제 인정도 받고 또 제가 그들에게 필요한 사람이 된다라는 거. 이건 굉장히 저한테도 좋은 일 같아요. 자, 여러분들 하루의 루틴은 어떠세요? 저는 이렇게 새벽에 저희 안방이에요. 침실에 지금 침대 쭈그리고 앉아서 이렇게 행설수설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고 있어요. 자, 모두들 행복한 그런 날 되세요. 사랑합니다.